자, 여러분 오늘 물린 종목 바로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거는 짝수날에만 올려드리고요. 그죠? 그리고 물린 종목 탈출하기 물탈 프로젝트는 홀수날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에 있는 번호로 물린 종목, 종목명, 평단, 그리고 비중 이렇게 세 가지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 종목을 다 계산을 해요. 다 계산을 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대응 전략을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죠. 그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한 가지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종목을요 5개, 6개를 보내시면 이거 다 못 봐드려요. 다 못 봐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 종목씩만, 예, 한 종목씩만 보내주시고 손실률이 큰 종목서부터 보내주세요. 뭐 마이너스 3%짜리, 마이너스 5%짜리 이런 거 보내시지 마시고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3%짜리 이게 물린 거예요? <laughs> 어? 아니, 불안하시면 이거 손절하면 되죠. 3% 5%짜리 손절하고 다른 데 들어가셔갖고 수익 내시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뭐 3%짜리, 아, 왜 답장을 안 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마이너스 3%짜리 여러분 이거 영상 찍어서 못 올려드려요. <laughs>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조금 여러분들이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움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물린 종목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내주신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고려신용정보예요. 아니 왜 답답하게들 왜 그러세요 정말. <laughs> 제가 이 고려신용정보는 계속적으로 언제서부터 말씀드렸어요. 우리 맨 처음에 매수 진행했던 자리가 요 자리였어요. 그죠? 수익 내고 나서 충분하게 얘네들 고점 찍었으니까 조정 줄 거다. 그래서 요 저점 라인 잡고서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추세 돌려놓았다라고 해서 들어가서 수익 내고 들어가서 수익 내고 들어가서 수익 내고 한 거죠. 그런데 이 영상을 제가 계속 올려드리다 보니까 어디에 따라 들어가셨느냐 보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그냥 마음이 급했던 거야. 뭐냐 그러면 요런 데 따라 들어가요. 그리고 리딩방에서도 추천이 나오는 게 어디에서 나와요? 요 고점을 뚫었을 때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데 막 시장가로 따라 들어간 거예요. 이제 상한가 간다 생각을 한 거지. 그리고 나서 이렇게 빠지니까 꼬리 주서 오늘 이제 조금 올려놨는데 빠지니까 불안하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자꾸 문자 주신 거잖아요. 그죠? 매수 평단을 보면 그래요. 그죠? 그리고 그 전에 이때 들어가기는 했는데 이때 매도를 못해서 욕심에 더 갈 것 같다라고 하는 욕심에 여기에서 불타기를 한 거죠. 물타기가 아니라 불타기. 그죠? 그러니까 불타기를 할 때에도 어떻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거는요 현재의 수익률이 깨지면 안 돼요. 수익률이 깨지게 되면 심리적으로 밀린다니까요. 내가 10% 수익권이었는데 여기다가 더 태운 거야, 욕심이 나서. 그래갖고 얘가 6%로 됐어요. 그죠? 또는 5%로 됐어요. 얘가요 5%에서 6%만 하락이 나와도요 여러분들 마이너스 1% 되는 거예요. 그러면 10%짜리가 마이너스 1% 되잖아요. 심리적으로 밀립니다. 그래서 제가 불타기 아무 데서나 하시지 마시라고 말씀 아시겠죠? 고려신용정보는 제가 보내드린 데 문자 보내드린 대로 대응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가능합니다. 신규 진입도 가능해요. 아시겠죠? 꼭 기억하시고 잘 따라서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자, 문자 보내드린 대로 대응 전략 여러분들 보내드렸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시는 거고, 제가 오늘 오전에 하고 어제 저녁에 보내드렸는데 만약에 제가 어제 저녁에 보내드린 대로 보시고 하셨으면 오늘 괜찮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참여하시면서 하셔야지 수익이 나는 거예요. 다음 양지사입니다. 아니 양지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왜? 아니 따라 들어가려면 이런 데서 따라 들어가지. 만약에 따라 들어갈 거라고 하면 왜 이 얼마예요? 어? 10,000원짜리가 55,000원 찍었는데 왜 이런 자리 왜 따라 들어가냐고. 왜 정말 아니 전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그죠? 이거 몇 프로 먹겠다고? 이거 10만 원 간다고? 에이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요거요 수익으로 여러분들 마무리하실 수 있어요. 자, 제가 입버릇처럼 말씀드린 게 뭐예요? 세력 애들이 모아오고 세력 애들이 모아온 이후에 고점에서 물량을 터트리게 되면 이 고점에서 100% 전체를 다 터트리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내려오면서 설거지 캔들이 한 번 정도는 올라와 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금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즉 어떤 패턴이냐, 이 패턴이에요. 자, 샘표 보시면 빼요. 얘네들이 여기에서 보시면요 요렇게 모아와서 여기서 땅 터트렸죠. 그죠? 쭉 올렸어요. 그러면 45,000원짜리가 뭐 9만원 10만원 찍었으니, 그죠? 그리고 나서 내려왔을 때 요러한 구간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한 번씩 나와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평단 관리만 내가 해놓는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평단 관리만 해놓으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에 따라 들어갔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따라 들어갔다라고 하더라도 평단 관리를 해서 매수해서 이렇게 평단을 낮춰놨다라고 하면 수익권으로 올라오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양지사도요, 위에 들어가 있다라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만 대응법 제가 보내드렸죠. 그 자리에서 대기 매수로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절대로 시장가로 올라간다라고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되고 밑에다가 딱 받쳐놓으세요. 세력 애들처럼 싹 받쳐놓고, 주가가 지금 여기 위에 있어요. 안 내려올 것 같아요. 내려와요. 내려와서 체결되고 빵 올라갈 겁니다. 요 자리, 요 대기 매수로 잡는 거 아시죠? 전매 특허입니다. 그죠? 요 자리 제가 보내드렸으니까 대기 매수로 딱 걸어놓고 체결됐다. 어떻게 한다? 무조건 자기 보합, 자기 보합에서 무조건 50% 매도. 이거는 그냥 룰이에요. 룰. 국룰. 아시겠죠? 아, 내가 맨 처음에 여기에 1,000만 원을 태웠는데 말이야.
아, 내가 마이너스 10%였는데 말이야. 내가 여기다가 플러스 1,000만 원을 태워서 2천만 원이 됐어. 근데 2천만 원이 되니까 보합에 딱 왔어. 욕심이 생기거든요, 사람이. 사람이 욕심이 생긴다니까요. 야, 1,000만 원이었는데 2천만 원에 이거 수익이면 곱하기 더블이네. 욕심 때문에 보합에서 매도를 못해요. 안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반드시 보합에서 절반 덜어 놓으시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따라가면서 수익 실현하시는 거예요. 제가 보내드린 자리에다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자리 올 거니까 그렇게 진행하시기 바라고요. 절대 앞으로는 이런 자리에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아시겠죠? 한 번 상승 이후에 분명하게 조정을 주는 구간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 구간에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죠? 자, 그리고 양지사랑 비슷한 게 뭐가 있어요? 화천기계. 아니, 이런 자리 왜 따라 들어가냐고, 이런 자리에. 저는 진짜 좀 이해가 안 돼요, 정말로. 근데 좀 뭐 불행 중 다행입니다. 뭐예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리 줍니다. 얘도 문자 보내드렸죠. 대기 매수로 잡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대기 매수로 잡아야지 이렇게 꼬랑지로 잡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거기다 대기 딱 걸어 놓으시고 내 평단이 딱 낮아졌다. 내가 만약에 뭐 7,000원이었는데 내가 평단이 좀 낮아졌다. 이렇게 낮아졌다. 5,700원이다. 근데 얘가 올라와서 5,700원이 됐다. 아, 얘 8,000원 가겠지? 욕심내지 마시고 보합에서 절반 매도, 여기에서 절반 매도. 아시겠죠? 비중 줄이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가 갔을 때 나머지로 수익 실현하고 탈출. 아시겠죠? 이렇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뭐예요? 아, 이분은 물린 것도 많아. <laughs> 아, 이분은 정말 정말 자주 문자 주시는 분인데요. 리드코프는 <laughs> 정말 참 웃을 일이 아닌데 죄송합니다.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고려신용정보하고 같이 묶어가지고 우리가 봤던 게 뭐가 있던 거예요? 리드코프였죠. 뭐예요? 리드코프는 대출, 고려신용정보는 부실채권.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두 가지 요 종목을 운영을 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얘가 들어보니까 그럴싸하거든. 여러분들이 딱 들으셨을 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갈 때 따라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갈 때 야야 좋았어 좋았어 따라 들어간. 9,700원이 뭐냐고? 9,700원이 평단이. <laughs> 어? 9,700원이 뭐예요, 여러분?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시지 마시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막 이렇게 빠지니까 겁이 나는 거예요. 이제서야. 그러니까 이제 문자를 주셨던 건데 오늘 보세요. 와, 오늘 진짜 기가 막히죠, 여러분. 이거는요, 여러분. 오늘 우리 학습방에서도 제가 언급을 아까 오전에 드렸었는데 공짜였죠? 항상 말씀드리죠. 기준 캔들이 딱 잡히면, 기준 캔들이 딱 잡히면 기준 캔들 저가에다가 딱 대기매수 걸고 있으면 먹는다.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딱 대고 있어서 먹었죠. 그죠? 그래갖고 우리 학습방에서 이거 오늘 오전에 단타 들어가서 수익 내신 분 계시잖아요. 그죠? 아유, 꼬리 무조건 준다니까요, 여러분. 어? 그죠? 자, 해서 리드코프도 제가 문자 보내드렸는데 오늘 만약에 대응을 하셨다. 아, 그래, 야, 이 박사가 역시 하라는 대로 하니까 되네. 따라하신 분은 되셨을 거예요. 왜? 대기매수 제가 이 자리 드렸으니까. 이거 공짜잖아요. 기준 캔들. 이거 기준 캔들. 그죠? 얘 요거 기준 캔들. 그죠? 꼬랑지에다가 딱, 꼬랑지에다가 분할로 딱 딱 딱 딱 세워놨으면 체결되면 먹는다 그랬죠. 이렇게. 여기에 보시면 여기 꼬랑지 있죠? 여기 꼬랑지 있잖아요. 요 꼬랑지에다가 딱 딱 딱 딱 대놨으면 오늘 체결됐겠죠. 그러면 평단 9,700원에서 어떻게 됐어요? 평단 내려왔겠죠. 보합에서 절반 매도. 그죠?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물린 종목 탈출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리드코프, 뭐 양지사, 그죠? 뭐 고려 등등 다 여러분들 신규 진입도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신규 진입은 무조건 대기 매수로 잡아야 돼요. 아시겠죠? 절대로 따라 들어가지 마셔라. 절대로 상승한다라고 따라 들어가지 마셔라. 안 사면 그만이다. 종목은 세고 셌다. 이해하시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홀순날에 올려드리는 물린 종목 탈출하기 프로젝트, 가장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종목들 가지고 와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물린 종목 탈출하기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도요, 100% 무료로 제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도 찍어서 올려드리고 문자로 여러분들 대응 전략을 정확하게 제가 체계적으로 싹싹싹싹싹 적어가지고 보내드려요. 요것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언급드리는 손절 라인 이탈했을 때에는 반드시 여러분들 손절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요. 보유한가 물린 종목 종목명, 그죠? 그리고 매수 평단가, 그리고 뭐요? 비중, 요렇게만 남겨주셔라. 그러면 제가 요거에 대해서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지금처럼 영상 찍어서 올려드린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한 종목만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3%짜리 안 해드려요. 마이너스 5%짜리 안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참여하시면 여러분들 조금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상황이 계속적으로 좋아지기를 기다리면서요. 저는 학습방에서 여러분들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린이가 단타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